거리가 돼? 돼? 깜짝이야. 어, 놀랬다 임마. 어, 되는 줄 알았잖아. 어. 그래도 내 핑 안 좋다 얘. 너 진짜 핑샷 날리지 마라 진짜. 어? 진짜 반칙이야 핑샷 날리면. 한 번 있어요? <coughs> 어? 엥? 뭐야? 어, 거리 좀 있었는데? 엥? 아, 핑 너무 안 좋은데? 아, 친구야. 아, 어? 뭔데 이거? 나 백육십이야. 뭐야? 아, 야, 이거 손전등도 이상하다 지금. 핑 많이 이상해요 이거. 아, 좀 많이 쉽지 않은데 이거? Let's go! Let's go, let's go! 뭐하냐? 하지 마라! 절대 안 맞는다 이거! 진짜 할 말 없다. 아, 이건 진짜 할 말 없다. 어. 좋았다. 너무 좋았다. 음. 핑샷 날리지 마라 진짜. 어? 정정당당하게 붙으라고 임마. 정정당당 몰라 임마? 어? 정정당당하게 하라고 임마. 그렇지. 너 진짜 또 이상한 거 해봐 진짜. 안 맞는다 이거. 와, 다행이다. 진짜 상눈물 나네 진짜로. 어? 안 되는 거 알아 진짜. 닫기만 해. 아, 나 진짜. 아, 나 뭐에 맞는 거야? 아, 나 진짜 나 뭐에 맞는 거냐고 지금. 아, 나 진짜 억울해 미쳐버리겠어 지금. 어? 아, 나 진짜 억울하다고. 야미! <laughs> 이게 맞지? 와야겠지? 내가 해체했어 내가. 어, 내가 해체해버렸어 친구야. 죽고 싶잖아. 어? 어, 잠깐만요. 어? 어? 아, 여기, 어, 여기 언제 설치하셨어요? 어? 여기 언제 설치?
Let's get it! 어렵지 않으니까 해보자. 어렵지 않으니까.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는. 어? 아니 친구야, 아니 덫을, 아니 싸가, 싸가지 없이 깔아놨네? 아니 근데 이건 팀원들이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 어, 너무 애기들이야. 까비. 행민아 가라. 못하면은 어? 가라고 임마. 아니 이게 돌릴 때마다 자꾸 누워가지고 이게 원감 맞더라고요. 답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맞다. 그렇지. 어? 아니 왜 그래 진짜. 이건 아니지. 아 나 진짜 너무한다. 어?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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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존나 억울해 그냥. 아니 뭐 어쩌라고 이러면. 아니 게임을 아니 제대로 된 정상적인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아 진짜. 네. 어? 얘들아 어려워? 숨을 곳인가? 아 숨을 곳이다.
예, 그런 일이 없어. 이만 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유 진짜 존나 싸가지 없네 이거. 태그다 얘. 야 꼬라지 보니까 태그다. 졸라 빠르다 이거. 나대지 말라고 임마. 어? 와 날먹 진짜. 아 날먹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세 번이에요? 한 번, 두 번. 끝. 오케이. 얘들아 어려운 거 아니야 블라이트. 어? 형이 이렇게 걱정하지 마. 우와! 아! 야, 님들 그나마 내가 제일 잘 버텼다 인정? 진짜? 내가 제일 잘 버텼다 이거. 이거는 진짜 반박하면 안 돼. 내가 제일 잘했어 지금. 싸가지를 못 말아먹었나 이거. 뭐하냐? 야 지금! 야 구조야 임마. 다시 오게? 다시 오게? 싸대기. 어 들어와. 들어와!
게임 끝낼게요 이거. 얘들아 돌려봐. 내가 진짜 끝내줄게 게임. 우와 다행이다. 내가 할게 얘들아. 게임 걱정하지마. 이거 아! 어 뭐야 맞췄는데? 아이 뭐야 썼네 누가? 아 해봐 해봐. 돌려 돌려. 쫄지마 쫄지마. 얘들아 쫄지마. 이기마스! 오케이. 얘들아 쫄면 안돼. 쫄면 울, 울어? 어? 쫄면 라면 맛없다 진짜. 쫄지마 진짜. 우와 다행이다. 야 언제 돌려? 언제 돌려? 좀 돌려봐 진짜. 똥꼬쇼를 얼마나 해줘야 되니? 아 좋아. 현재 블라이트 상대로 역대급 미친 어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그냥 짐캐리급의 퍼포먼스. 엉덩이 흔들어주기. 마치 나루토 극장판의 그 희열. 아! 아! 들려! 들려 얘들아! 현재 오르가즘 분출 중! 해버려 얘들아! 우와! 진짜 다 한다 어? 진짜 다 한다! 존나 잘한다 정말 그냥. 와 진짜 다 했다 어? 진짜 다 했다 이거는. 이거 저 아니었으면 이건 올킬 당했어요. 인정하시죠 진짜 어? 내가 제대로 하면 이 정도야 내가 어? 내가 제대로 하면 이 정도라고. 이때까지 내가 대충 해서 그렇죠? 빡게임 해버리면 블라이트 그냥 싹싹 되는 거야 진짜. 컷. 캐리했어 얘들아. 내가 진짜 다 했다 이거. 아 들어와. 어. 또 털리고 싶지. 또 털리고 싶지. 어 들어와. 음. 빠세야 싸대기 마! 들어와. 어. 태그라서 그렇지 예상했어요 이거. 와 진짜 꺾는 거 역겹다 역겨워 그냥 어? 이게 맞는다 이게 맞아. 얘들아 발전기 해야 돼. 얘들아 진짜 발전기 해야 돼 이거. 에이스 해봐. 형이 한다. 내리지 말고. 이게 지금 올킬판이 말입니까? 아 진짜 여러분들이 말씀해보세요. 이게 지금 올킬판이 말이에요? 아 진짜로 이게 지금 올킬판이 말입니까 여러분? 제가 아까 중간에 얼마나 똥꼬쇼 했습니까? 빨리 구해라 나오고 싶으면 나와. 발전기 잡아 그냥 어? 잡아 해줄게.
오케이. 아스원 다 썼고. 야, 잡아봐! 내가 했던 거 잡아봐! 야, 해줄게. 잡아봐, 잡아봐. <laughs> 안녕? 얘들아, 어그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어? 얘들아, 어려운 게 아니야, 어그로는. 어차피 죽을 거였어. 어차피 죽을 거였어. 어. 위치 checking 후? 위치 checking 후 바로 런. 괜찮아요? 내가 캐리한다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예상했어요, 예상했어요. 네. 지금. 아, 던졌어요. 왜요? 아, 던졌습니다. 네. 아, 던졌습니다. 왜요? 왜요? 클리드 보여주자! 우리 협동 플레이! 아니, 아유, 진짜 어그로만 좀 잘하지! 아니, 어그로만 좀 잘하지, 그냥! 아쉬워. 살릴 거예요? 막아줘야 된다? 막아줘야 된다, 막아줘야 된다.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아니, 다른 곳으로 가야지. 아, 센스 좀 제발. 피해주고. 아니, 임마! 아유, 똥꼬쇼를 얼마나 해줘야 돼, 진짜! 따! 나 피했다! <laughs> 아, 진짜! 야, 임마! 아이, 뭔 힐이야, 진짜 답답하네! 아니, 저기서 힐할 여유가 있어, 지금? 문 따라고, 임마! 아니, 문을 따야지! 아유, 답답하네. 아니, 문 따시라고요! 힐할 때가 아니에요, 당신 지금!
아 진짜. 아니 상작간 개새끼야! 야! 아 진짜 싸대기 존나! 너 살기 싫지? 아니 살기 싫어? 아니 말을 해. 살기 싫으면 그냥. 아 진짜 레전드네. 아 판단 뭐냐 쟤 진짜? 아 놀랍네. 아니 아니 살려줬잖아 내가? 아 여러분 아닙니다. 그럴 수 있어요.
삼픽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닌데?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다.
크크크크.
괜찮아요 괜찮아요. 풀타임이 낮으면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저는. 와 근데 이건 좀 막, 아니 이건 좀, 아니 다 해주잖아 내가. 아니 이거 문을 따야 될 거 아니야? 다 해주면은. 아니 진짜 저건 좀, 아니 충분히 열 수 있었는데 시간이. 아 저건 좀. 아 진짜. 여러분 솔큐가 이렇게 힘듭니다. 솔큐가 이렇게 힘들어요 진짜. 거리 벌려주고 딱 어그로 해주면서 책들 딱 넣어주고 싸대기 딱 때려주고 후에 싹 돌아주면서 후레쉬 딱 한번 날려주고 뒤에 딱 봐주면서 판지 절대 내리지 말고 계속 쭉 돌아주다가 이상한 거 하는 거 확인했으니까 딱 봐주면서 절대 내리지 않기, 절대 내리지 않기. 데드하드 있으니까, 데드하드 있으니까 판자 딱 내려주면서 싸대기 멀리 한 대, 후레쉬 한 대. 그 다음 채틀 딱 넘어가는 척 다시 오른쪽으로 심리전. 다 말하는 대로 돼버리잖아. 나는 말하는 대로 돼버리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 원래. 찬틀 딱 넘어줘서 페이크 낚였잖아. 이번엔 진짜로 넘어가 버리기. 이야, 완벽하게 그냥 갖고 놀잖아. 다 어린이날 선물 샌드백 느낌. 직진해. 어. 그냥 넘어가 버려. 쉬지마. 싸대기 한 대 더. 버프 터졌잖아. 다시 한 번 더 창틀 넘어가지마. 후레쉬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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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농락. 여기서 넘는 척 딱 한 번 해주고 호빵질 유도. 그다음에 여기 판자 딱 있으니까 절대 쓰지마. 절대 쓰지마. 넘어가. 넘어가 버려. 다시 후레쉬 한 번. 멀리서 싸대기 때리지 말고 쭉 가다가 이제 딱 능력 킬 때쯤에 판자를 싸대기한테 때려주고 하, 대다도 써주면서 짝집으로 let's go. 보면서 피해버려. 나는. 난 보면서 피해버려. 아, 밥 먹듯이 해오던 플레이니까. 짝집 괜찮아. 넘어가. 아니 넘지마. 넘어가. 아니 넘지마. 나 자신과의 싸움 한 번 해. 나 반대편으로 딱 돌아주고 문위치 대충 checking해야 되는데 저기 앞에 하나 있으니까 그냥 직진해버려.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음. 창틀 있지? 넘어가. 됐어? 어? 어디가? 아니 어디 갔지? 아니 문 안 열어요?
High performance indeed.
아니 뭐 하는 거예요? 문 안 열고?
아니 뭐하니 얘들아? 아, 아니 문 안 열고 뭐하니? 아, 그냥 억울합니다. 진짜 억울해요. 억울을 다 해주면 뭐합니까? 깔끔하게 해줬는데, 그쵸? 오랜만에 캐리 영상이라뇨. 항상 찍던 캐리 영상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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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얘들아! 눈치 보지 마! 그거야. Let's go. 걱정하지 마. 내가 살려줄게. 이건 이 친구가 좀 쉽지가 않은데? 준비됐어? 세이브 준비됐어? 살려. 살리라고! 아니, 살리라고! 아니, 아, 세이브 진짜. 아니, 너, 아니, 얘, 아니, 얘, 아니, 얘 원골 아니야? 얘 뭐해? 아, 얘 원골인데 뭐하냐? 구하면 안 돼! 아니, 나 죽어! 구하면 안 돼, 제발! 구하면 안 돼, 알잖아! 나이스. 아, 세이블은 한국. 일단 난 살았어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난 그럴 수 있다 생각해. 구하면 안 돼, 알지? 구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직 아니야. 난 살았어. 홍수씨 나가봐. 우리라도 살자, 진짜. 어? 홍수씨? 어? 어? 이거 세이브만 제대로 했어도 다 나갔다, 이거. 와, 게임을 망쳐버리네.
우리 헤어지면 안 되잖아. 우리 이별하긴 이르잖아. 이렇게 날 떠나가면 안 돼요.